안녕하세요. 트렌드 큐레이터 양지연입니다. 최근 들어 평생 직장이라는 단어가 점점 듣기 어려워지고 있는데요. 이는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 자체가 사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현상은 전 연령층이 느끼지만 상대적으로 연령이 낮은 세대에서 더욱더 보편적으로 드러나는데요. 취업 플랫폼 사람인이 올해 삼월 발표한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실제 많은 기업들이 엠지세대들의 조기 퇴사율이 높다라고 답했습니다. 이는 기업 환경이 더 이상 평생 직장을 제공하기 어렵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요즘은 평생 직장 시대도 아닌데 한 곳에 얽매이기 싫다. 또 매일 출근에 매달리는 것보다는 내 노력만큼 보상받고 싶다 등과 같이 엠지세대들의 사회 통념도 함께 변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트렌드 큐레이션에서는 평생 직장 제로 시대를 주제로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엠지세대들은 다른 세대들보다 적극적으로 평생 직장을 대신할 생계수단을 찾아 나서고 있는데요. 주목할 점은 타의가 아닌 자의로 퇴사하는 비율이 높다는 것입니다. 반면 상대적으로 연령이 높은 세대들은 타의로 인해 퇴사하는 비율이 더 높게 나타납니다. 지난해 오월 실시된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은퇴를 앞둔 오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근로자의 평균 근속기간은 십오 년 이 개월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전년 동월 대비 오 개월이 감소한 수치인데요. 백 세 시대라는 말이 무색하게 평균 근속기간이 점점 짧아지고 있다는 것이지요. 엠지세대에서는 자의로, 중장년층에서는 타의로, 결국 전 세대에 걸쳐 평생 직장이란 개념이 사라지고 있는 것입니다. 티비 드라마와 영화에서는 은퇴한 중장년층이 치킨집을 차리는 모습이 종종 등장하죠. 그리고 꼭 장사가 잘 되지 않아 전전긍긍한다는 스토리가 이어집니다. 반면 요즘 엠지세대들에게는 오히려 평생 직장의 대안으로 일찌감치 창업을 선택하는 트렌드가 생겼습니다. 한 예로 새로 편의점 문을 연 가맹점주 중 이공삼공 세대가 절반에 가까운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국내 편의점 가맹점주 중 이천십구 년 기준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던 이공삼공 세대의 비율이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에는 사십사 퍼센트까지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중장년층과 엠지세대의 창업 모두 희망찬 현실을 보장해주지는 못했는데요. 실제 전국경제인연합회가 실시한 조사에서 응답자의 사십 점 팔 퍼센트가 현재 폐업을 고려 중이라고 답했을 정도입니다. 더 큰 문제는 창업을 위해 받았던 대출이 커다란 부담으로 돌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기준 자영업자의 십 퍼센트는 다중 채무자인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는 이자를 갚기 위해 새로운 빚을 내는 악순환 속에 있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라진 평생 직장에 대한 대안으로 창업을 했지만 충분한 준비가 안 돼 있고 넉넉한 자본이 없어 원치 않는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창업 이외에 평생 직장의 대안은 없는 걸까요? 창업이 주는 어려움은 초기 자본에 대한 리스크와 창업하는 분야에 대한 전문성 부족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 따라서 자본에 대한 리스크를 줄이고 전문성이 부족해도 노력한 만큼 보상이 따르는 수입원이 있다면 더 나은 대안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즘은 직장을 다니며 평생 직장을 대처할 수 있는 수입원을 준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 하나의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죠. 평생 직장에 대한 기대는 본질적으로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소득원의 문제입니다. 이 소득원의 문제를 네트워크 마케팅이 추구하는 시스템 소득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애터미의 경우는 가입비, 진입비, 유지비와 같은 초기 사업 자본이 필요 없어 리스크도 적고 노력한 만큼 분명한 보상이 따르기에 누구나 성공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평생 직장이 사라진 시대, 더 나은 미래를 꿈꾸기 위해서는 분명한 대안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미래의 우리 삶이 풀어야 할 숙제가 아니라 누려야 할 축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트렌드 큐레이션, 저는 다음 이 시간에도 새로운 트렌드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